어, 우리 챔피언이네. 우리 이겼지?
여기로 가자.
프래그먼트 갈래?
엄마는 잘 지내셔?
오, 엄마는 잘 지내셔 램파트다.
알았대잖아.
엄마는 잘 지내셔?
아, 나도 램파트 하고 싶어지네. 저거 들으니까.
느껴지나? 불꽃의 열기가 우리를 부르고 있어.
좆됐다.
한 팀?
에이, 스핏파이어도 없는데 무슨 램파트를 해 이제. 어, 얘들아, 내 옆에 셋! 얘들아!
장막을 꿰뚫어 보리라.
이게 아무도 안 맞는다고? 아, 와와와와와와와.
나 sentinel 뿐이라서 조금 힘들어. Shield 2명 겜? 하, 지브롤터 딸피?
보이지?
지브롤터 개딸피? 보이지?
아, 씨발. 그래, 이거 천천히 하면 너네 이겨. 간대로 너 근데 피가 너무 없지 않냐? 내가 막아줄게, 내가 막아줄게. 야, 저거 맞으면 너 눕는다.
레이스니까 해주지. <laughs>
레이스 주먹으로 쏜다. 야, 졌다. 레이스 졌다. 미친. 쉣.
Jesus. This is thank you요.
야, 간달프 너 죽인 애가 가우르 구라야. 방금 봤어? Kill log?
하.
악몽이야? Nightmare야? Nightmare?